다음은 김삼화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 본질의에 앞서서 오늘 통계청이 구월 고용동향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면 구월 취업자 수가 전년 동월 대비 사만 오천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난 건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취업자 수가 좀 증가한 것으로 나온 것을 마이너스로 예상하다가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공공부문 일자리가 대부분인 그 보건업, 사회복지 서비스업, 공공행정, 국방, 사회보장행정 이쪽이 많이 늘어났고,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많이 종사한다고 볼 수 있는 음식, 숙박업, 도소매업 이쪽이 굉장히 많이 줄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으로 만든 일자리가 그 민간 일자리보다 더 많았다 이렇게 보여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많은 음식, 숙박업, 도소매업이 줄은 것은 또 최저임금과도 관련이 있다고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장관님께서 이 부분을 좀 특별히 관심 갖고 챙겨보셔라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그 혹시 장관님 그 스타트업하고 벤처 관련해서 정부 지원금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 지원금과 관련해서 이 지원금이 사업을 제대로 좀 수행하고 또 정말 필요한 업체에 지원이 돼야 된다 이런 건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그 지원금이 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화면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 화면을 보시면 기술보증기금이 최근에 어, 공지한 기술혁신형 창업기업 지원 사업 이 차 모집 공고입니다. 지금 시월 십오일까지 모집 기한이기 때문에 지금도 아마 한창 할 것 같은데요. 그 다음 넘겨주시, 예, 예. 거기에 보면은 그 광, 관련된 광고글이 있어서 클릭을 해보니까 이 컨설팅인데 내용이 사업계획서를 사실상 대신 작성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아마 다음 주 월요일까지이기 때문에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사업계획서를 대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 장이요. 여기에 보면은 이 사업계획서에서 해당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면 검색 결과가 이백오십이 개가 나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건데요. 여기에 보면은 기술보증기금 사-, 기술사업계획서 작성 지원드립니다. 스타트업의 정부 지원 사업 유치를 위한 사업계획서 첨삭. 아예, 아예 노골적으로 정확하게 다 돼 있습니다. 지금 그 관련해서 다음 장 넘겨주시겠어요? 다음, 네. 거기에 보면은 창업진흥원 공통양식으로 작성하면 칠십만 원. 그 외 창업진흥원 외 정부 지원 사업, 뭐 미래부, 산자부 등은 구십구만 원. 이렇게 금액까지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창업진흥원에서, 창업진흥원이 중소벤처기업부 산하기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원장님도 나와 계시죠? 창업진흥원. 네, 네, 잘 보십시오.
그래서 이 지원을 여기서 하고 있는데 이 이렇게 사, 사업계획서를 대필해 주는 것처럼 보이, 보이는 이 컨설팅 해준다고 하면서 이게 어떻게 정당한 컨설팅이라고 생각을 하셔요, 장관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의원님께서 이런 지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이 컨설팅과 그다음에 이 브로커 사이에 어, 구별하기가 어려워서 계속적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저도 이번에 저는 이제 알게 됐는데 이런 식이면 그동안 우리가 대학 입학 수시, 특히 수시와 관련해서 자기소개서를 뭐 컨설팅을 받는다, 대필한다 하는 얘기 계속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이게 무엇이 다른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 그럼 정부 지원, 정부 자금 지원받으려고 밤새워서 사업계획서 쓰는 사람, 돈, 돈 주고 가서 대필 받는 사람, 누가 공정한, 공정하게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것이냐 하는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다음 화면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저게 지금 창업 지원 사업 선정 절차입니다. 선정 절차인데 서류 평가를 하고 멘토링 평가, 발표 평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관련해서 이 사업계획서 외에 멘토링 평가, 발표 평가 자료를 달라 저희 의원실에서 얘기를 했더니 창업진흥원에서 해당 자료가 없다. 복잡한 절차, 긴 심사기간으로 인해서 지원업체 부담을 덜어주려고 이 과정은 사업계획서로 가름한다. 이런 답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업계획서로 그냥 평가를 하는 거 아닌가. 이 선정평가가 사업계획서로 집중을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음 보여주십시오. 화면. 네. 지금 이게 사업계획서 대필해 주겠다고 하면서 나, 네, 컨설팅 해주겠다는 거죠. 하면서 한 제안자 경력입니다. 경력사항을 보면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정부하고 지자체 지원받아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 사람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는 여기 팁스, 팁스라고 아시죠?
네.
팁스와 관련돼서도 예산이 천억이 넘는 것 같은데요. 이 민간 투, 여기 최대 오억 원까지 이제 기술자금, 개발자금 들어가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서는 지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 그 화면. 네. 거기에 기술, 여기 팁스 운용사의 투자기획 과장이라고 자기 직업까지 써놓고 있습니다. 이런 분도 지금 사업계획서 관련해서 컨설팅을 하고, 그 다음 화면, 네네. 지금 여기는 현직 평가위원입니다. 평가위원이 광고를 하고 있는 거죠. 컨설팅을 해주겠습니다. 본인이 컨설팅, 본인이 컨설팅을 해주고 본인이 평가를 하는 거죠.
결국에는 본인이 대필, 본인이 써주고 본인이 평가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럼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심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는 뻔히 나온다고 보여지고요. 장관님, 이와 관련해서 이 사업계획서 결국에는 컨설팅이지만 대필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이 관련돼서 좀 근절을 해야 돼. 아까 장관님도 다각도로 노력하고 계시다 했는데 어떻게 근절하실 것인지 좀 나, 답변을 좀 해주시죠.
네, 그 아까 그 브로커 문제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려서 어, 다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문제 때문에 저희가 어, 이 신청 서류를 간소화하는 것을 저희가 아주 굉장히 강조해서 지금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간소화해서 일반인이 어, 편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어, 지금 문제가 되는 브로커들은 어, 기존의 사업계획서를 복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복사한 경우가 없도록 이것에 대해서도 점검을 훨씬 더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저희가 굉장히 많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심사위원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 전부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희가 심사위원을 지금 제, 어, 전체를 점검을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이 사안도 포함해서 점검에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 점검도 필요하지만 현장을 직접 가서 가능할 경우에는 예비 창업자 말고 기존의 창업자들은 현장이 있지 않습니까? 현장을 가서 실질적인 사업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하는 거 현장 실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에 동의를 하고요. 저도 그래서 현장 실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현장 행정을 강조를 해서 저희 직원들이 열심히 현장을 다니고 있는데 어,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의원님 말씀 유념해서 어, 내년도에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